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저희들이 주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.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먹고 마시고 입고 불쌍한 자들을 구제하면서 살도록 어렵지 않도록 복을 주시옵소서. 이 예물이 닿는 곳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하지 못한 회원들이 많습니다. 어떠한 형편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여 저희들에게 권고하여 주시옵소서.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 모임에 빠지지 않도록 열심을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그 중에 안병호 목사님, 이기성 목사님 몸이 불편하여 나오시지 못했습니다. 몸에 불편하신 분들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어속히 회복하여 저희들 모임에 조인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